아니 솔직히 말하면 요즘 뭐 세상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세상이 지금 흉흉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 와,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한 나라의 파워가 진짜 어마무시하다는 거를 느끼는 게, 야, 미국의 대통령 하나 바뀌었다고 지금 모든 것들이 다 달라지고 있다. 농담이 아니고 저 얘기 들어보니까 유럽도 물가가 많이 올랐더라 그러더라고요. 시장 물가나 마트 물가 이런 것들이 엄청 많이 올랐다고 헤어라트 씨한테 또 얘기 듣고 했는데, 야 우크라이나, 야 이제 솔직히 야 불쌍하더라. 이제는 솔직히 말하면 빨리 끝나면은 좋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러시아가 쳐들어간 거잖아. 러시아가 쳐들어갔는데 씨발 우크라이나 빼고 협상하고 미국이랑 러시아랑. 근데 이게 나는 진짜 잘 모르겠는 게, 진짜 좀 위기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블루팀이 지금 뜻이 안 맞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여러분들? 블루팀들이 뜻이 안 맞고 있어. 이게 뭐 제가 유럽에서 살았었으니까 유럽 얘기를 하자면, 미국은 솔직히 말하면 대서양이랑 태평양이랑 끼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약간 느낌이 이게 뭔가 이 양쪽으로다가 보호받는 그런 느낌이잖아. 유럽에서 살아본 사람으로서 이제 유럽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듣고 했던 사람으로서 얘네들은 러시아를 굉장히 무서워해. 유럽 애들은 지금 러시아 무서워해. 왜냐면은 얘네들이 가까이 오면 올수록 이거 전쟁? 할지도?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리고 예전부터 막 세계 뭐 경찰, 세계 경찰 하던 이제 미국이 이제 안 한다 안 한다 이러니까 막 서로 지금, 저번에도 뉴스 하나 났잖아요. 이탈리아에서 군비 올리겠다, 독일에서도 군비 올리겠다, 약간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지들끼리 막 올라가게 되면은 이거 진짜 긴장감 고조된다니까 레알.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 뭐 내가 유럽 편을 들고 미국 편을 들고 그건 아닙니다. 옛날에 샤를 드골이 그 얘기를 했어. 샤를 드골이 핵무기를 개발을 하면서 미국 대통령이 핵무기 개발하지 마 씨발아 이러니까 샤를 드골 씨가 아니 그러면은 니네들은 파리를 위해서 뉴욕을 포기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솔직히 그게 맞는 말이긴 해. <laughs> 맞는 말이긴 해. 솔직히 말하면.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개발했잖아, 불란서도. 결국 이런 식으로 지금 막 뉴스 나오고 하는 게 지금 진짜 되게 나는 개인적으로 되게 심각한 상황이라 생각하는데, 트럼프는 빨리 끝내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빨리 끝내고 싶어하지. 왜냐면은 자기 공약 중에 하나였으니까. 뭐 24시간 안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끝난다더니 이제 뭐 한 달로 기간이 늘어나고 약간 이러고 있죠. 그러면서 막 UN 나간다 그러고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전쟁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는데 기권표 던지고 있고, 유럽에 있는 EU 국가들이나 미국이나 블루팀인데 약간 지금 의견이 맞지 않고 있다. 미국 애들은 에이 씨발 우크라이나고 지랄이고 거기 있는 그 희토류나 내놔라 약간 이런 느낌이고, 유럽은 근데 얘네들 오면은 어쩔 수 없이 저 니네들 저 미국 나가고 이러면은 우리도 이제 군비 확장해야 된다. 물론 유럽이 솔직히 말하면 미국 저 많이 빨아먹긴 했지. <laughs> 근데 그러면은 이제 진짜 이게 심각해지면은, 아니 자꾸 이제 관세 관세 하면서 막 그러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아, 너 미국 말 안 들어? 오케이, 니네 나라 관세 20%, 일주일 있다가 10% 더 올림, 뭐 이러고 있으니까, 아니 아니 동맹국가한테 이러고 있으니까 이제 우리 그럼 쟤 살게 살게 하면서 이제 만약에 막말로 미국 왕따 시키면은 솔직히 러시아만 존나 좋지. 레알. 그러니까 이제 되게 심각하게 이제 가다 보면은 달러 패권 흔들리면은 위안만 존나 좋아하죠. 가뜩이나 지금도 저기 아랍에 있는 그쪽에 있는 기름이랑 가스 이런 거 위안으로 하려고 하는데, 그런 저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중국, 러시아만 존나 기분 좋지, 솔직히 말하면. 아니 뭐 같은 나라는 아니지만, EU나 미국이나 같은 나라는 아니지만 어쨌든 국제 공동체로서 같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건데, 야 이거 막말로 약간 느낌이 로마 제국 마지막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달까? 로마 제국 마지막에 서쪽이랑 동쪽이랑 아이씨 갈라서 이런 다음에 나중에 서로마 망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동로마만 남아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뭐 비잔틴 제국 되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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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하고 막 거기서 분열해가지고 난리 나고 이랬잖아. 약간 그런 거를 보고 있는. 그래도 우리가 블루팀으로서 함께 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분열의 그 단계다. 지금 뭐 솔직히 트럼프 누가 막을 거야? 무기 파는 한국은, 이게 그 우리나라도 이게 기회를 노려야죠. 솔직히 말하면 우리나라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기회일 수도 있지. 아니 가뜩이나 이제 유럽의 움직임이 요즘 심상치 않잖아요. 아니 솔직히 말하면은 유럽도 지금 심각한 상황이죠. 유럽 내부에서도. 왜냐면은 아랍 침공 이미 뭐 몇 해가 지났어. 우리 방송에서는 이제 자주 이제 불법 난민이나 난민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 걔네들이 적응을 안 하고 그냥 자기네 나라 문화로 이제 그 저걸 하려고 하니까, 이번에 뭐 독일 총리 기독 민주당인가 어쩌고저쩌고 약간 그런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제 뽑히려고 하던데, 그럼 진짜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그럼 우죽스 자기네 나라 우선주의 막 이런 거 하면서 공동체 자체가 없어지는 거지. 그거를 제일 선봉장에 서가지고 하는 게 제일 큰 형이 미국이 그러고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좀 두렵더라. 이러다가 진짜 우리 세대에 3차 세계대전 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난달까? 나 언제 버릴지 몰라서 걱정돼. 미국은 일본이 있으니까. 트럼프는 이미 한국 패싱했잖아. 예전부터. 예전 트럼프 일기 때도 뭐 저기 그때 다 뭐 대통령님이랑 이렇게 가가지고 세 명이서 사진 찍고 막 이런 것도 있긴 했지만, 결국에는 뭐 한국 뭐야 씨 꺼져. 뭐 한국 패싱 바로 들어가고 우리 북한이랑 다이다이 얘기할게 막 이지랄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그건 뭐 우리나라는 솔직히 말하면 애매해진 그런 입장인 거지. 우리 무기 팔아야죠 뭐 어떡해. 그러면 또 그럴 거 아니야. 무기 막 팔고 이러면은 야 그만 팔아 씨.
우리 그 F-15 팔아야 돼. 뭐 이러면은 낑낑 이러면서 미국 형 아유 아 그래도 우리 먹고 살아야지. 씨발놈들 그럼 관세 20%. 야 이러면은 씨발 어떻게 해야 되냐. 참 보니까 되게 현명하게 이거를 풀어가야 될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대통령도 없는 <laughs> 막말로 지금 대통령도 없는 그런 나라에서. 근데 우리나라 분들이 대단한 것 중에 하나가 물론 이제 그 뭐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나라를 팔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나라도 생각보다 우리끼리 우리나라를 까는 거는 괜찮은데 다른 나라 애들이 우리나라 까는 거 존나 싫어해. <laughs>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씨발 우리만 까. 니들이 뭔데 우리나라 까? 약간 그런 거 있어. 우리나라 불의민족. 다른 나라 와가지고 또 우리나라 친구하고 이러면 다들 뭉쳐. 막 이럴 수도 있어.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음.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허락을 해서 핵을 만든다기보다는 그러면은 또 끼는 게 중국이잖아요. 지들이 어쩔 건데! 이럴 수가 없다. 솔직히 말하면 우리나라 중간에 껴가지고 무역으로 먹고 사는 그런 나라인데 중국에서 아 씨발놈들 너 뭐야 뭐야 핵무기 왜 만들어 이러면은 잉잉 뭐 또 이러잖아요. 아, 나라가 씨발 힘이 존나 없다. 주변에 있는 나라들은 왜 씨발 사이코 새끼들밖에 없어? 아래는 미친 Japanese들 있고 위에는 막 북한 있고 그 더 위로 가면은 왜 중국런이라 러시아야. 씨, 우리나라 아 단군왕검 아씨 뭐 하는 거임. 지리선정 젖같네. 허락하면 핵을 어디서 만들 건데요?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바로 그냥 핵무기 저 핵 저거 들어간다 하면은 어머 우리 지역은 안 돼요. 아 근데 이게 선정했을 때 이 지역이 제일 좋은데 안 돼 안 돼. 핵 폐기물 막 이런 것 때문에 우리 집값 떨어져. 바로 <laughs> 그치, 땅값 떨어진다고 바로. 그럼 남은 거는 정선밖에 없어 씨. <laughs> 정선이네요. 아, 탄광촌이네 씨. 나의 고향 정선 nuclear silo. 네.